자, 대국 신청. <clears throat> 제가 후수 잡았네요. 원악마 차림 갈게요. 장기 독한님 이렇게 귀마 선수고요. 상당히 잘 두시는 분이에요. 자, 마가 진출하고 저는 이렇게 변형 자원항 포진으로 이렇게 대응을 하겠습니다. 상이 나오고 마가 진출하고요. 마가 진출할 때 지금 장면에서는 이렇게 옆으로 쓸었죠. 자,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구한 수인데 면포가 이렇게 올라서 가지고 이렇게 대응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무난하게 상이 나와서 병을 걸었죠. 이렇게 올리고요. 저의 목적은 이제 차를 씌워서 이제 길을 이렇게 확보하자, 그런 목적이죠. 자, 씌우고요. 자, 차길을 확보하고 이제는 이렇게 궁 내리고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대하면은 왠지 이게 손해죠. 상장에 이거 떨어지니까 다시. 자, 모으고요. 그래도 이제 장군 들어오나요? 상사대는 이렇게 불가피하고요. 그래요. 이렇게 장군 치면 이렇게 내리고 살을 취하나요? 예. 그러면 이 자리 이렇게 상으로, 귀상으로 여기 병 맞는 수는 이렇게 없어졌네요. 자, 이렇게 하고 이제 풀어가겠습니다. 상대는 뭐 이렇게 양사등 올려서 이렇게 공격하는 수도 있고요. 자, 상대 대응 보고 가야겠죠? 자, 여기서는 뭐가 좋을까요? 이제 궁이 이렇게 돌아서요. 그 귀상이 이렇게 진출을 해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갖춰 나갈게요. 아, 독특하네요. 뭐 저는 이렇게 양사등 이렇게 나와서 일로 공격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이 귀상이 나가겠습니다. 이게 전형적인 타이슨 후수 포진이죠. 상대도 이렇게 포가 넘었네요. 저도 이렇게 지금은 이렇게 넘고요, 포가. 근데 이렇게 양기상으로 이렇게 둘까도 이제 생각을 좀 하는데 글쎄 이제 어떨까요? 근데 양기상을 두면은 이렇게 마와 마가 이렇게 연계하는 게 안 이루어지니까 이게 좀 불만이에요. 그래서 이제 외기상 차림으로 갈게요.
자, 이렇게 포도 이제 돌아가고, 이제 상황 봐서 이제 포도 이제 다시 안착을 시키고요. 자, 이런 식으로 뭐 지금은 대차를 해서 이렇게 풀어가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여요. 자, 이러면 대차할까요? 이제 선택을 해야죠. 예, 대차하면은 이렇게 무난하게 이렇게 흘러가겠네요, 장기가. 상대 의도가 뭐 여기 찔러서 이렇게 전투를 붙이자, 이제 그런 의도도 보여요. 이렇게 포가 넘고 여기 이제 방어하는 수죠. 못 찌르죠. 포가 이 자리 오면은 졸과 차가 이렇게 같이 이렇게 묶이니까 그걸 알고 상대도 이렇게 졸이 올라섰고요. 지금은 이렇게 면포 차리고 이렇게 무난하게 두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병이 이제 좀 먼저 이렇게 올라가면 좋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지금 이제 올라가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대응을 하죠. 상대방도 크게 뭐 이렇게 무리는 안 하고 두시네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오면은 이렇게 차가 여기 5선 자리 가서 이렇게 힘을 좀 보태줄 필요가 있고요, 지금은. 자, 이렇게 오면은 아, 이렇게 밀지 마라 그런 뜻이네요, 상대가. 이 압박이 참 대단하네요, 상대도. 자, 이렇게 전투를 이렇게 붙일 때 먹으면 먹고, 자, 이 전투를 이렇게 붙여도 크게 이렇게 무리가 없지 않나. 자, 이렇게 가고요. 취하면은 이렇게 취하고, 자, 차분하게 두시네요, 상대도. 저는 이리 가서 또 모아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취하면은 이 귀상으로 이제 취할 생각이에요. 아, 먼저 이렇게 섣불리 취하지를 않는군요, 상대도. 그러면은 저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단단하게 구축을 하고 두겠습니다. 상대도 이렇게 귀상으로 이렇게 맞으면은 좀 맛이 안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나봐요. 자, 지금은 얘 쌍방간에 그 한 입장에서도 크게 불만은 없어요, 지금. 자, 이렇게 돌아서고요, 다시. 초도 이렇게 뭐 딱히 뭐 마땅히 이렇게 할 게 없죠, 지금은.
아, 이 자리를 이렇게 지키는 정도? 자, 이걸 어땠을까요? 이렇게 먼저 가면은 지금 먼저 가서 이렇게 또 전투를 벌인다고 하면은 이게 당장 이렇게 밀지는 못하죠. 지금은 이렇게 와가지고 또 전투를 벌여야 될 것 같은데, 야, 약간 어렵습니다. 지금 선택이. 이 포를 이렇게 한번 묶어 놓고 이렇게 갈 수도 있어요. 지금 이렇게 오면은 또 상대도 이렇게 당겨서 이제 오고. 자, 일단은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렇게 전투를 여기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렇게 모으나요? 아, 그렇죠. 이렇게 모으고 이 긴상 뜨는 맛이 좀 있으니까 이렇게 모으겠죠. 자, 이 전투 한번 버립시다. 아, 긴상을 먼저 이렇게 노리는군요. 차를 쫓는 수 아니면 이렇게 한 칸 옆으로 가는 수를 이제 봐야 되는데, 한 칸 이렇게 옆으로 가면은 굉장히 차분하게 두시네요. 이제 취하면은 이렇게 마로 취한다. 아, 이거 먼저 이렇게 취하면은 마로 취하나요? 아, 그렇죠. 이거 당장 이거 다치니까 이거 지켜줘야 될 때 이렇게 오진 못하고 다시 돌아가나요? 마가? 이렇게 돌아갈 때 먼저 이제 또 취하면은 이렇게 상을 잡나요? 그때 이 다리를 이렇게 끊어버리면은 아, 이게 좀 어렵습니다 지금. 취하면은 이게 상을 취하겠죠? 그렇죠? 다리를 이렇게 한번 끊으면은 이렇게 차가 오나요? 자, 끊었을 때 옆으로 가나요? 이거 온다. 이거 취한다.
글쎄요, 이게 진행이 이게 어떻게 될까요? 이게 차가 올 확률이 좀 있는데, 차가 이렇게 만약에 오면은 이 마가 이게 이리 와가지고 이렇게 못 돌아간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이렇게 오죠, 지금. 지금 일단은 이게 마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이 정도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차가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잡아야 되나 봐요. 궁은 이렇게 돌 수가 없어요. 그죠? 아, 굉장히 이게 중요한 장면으로 이렇게 보여져요, 지금. 이제 상대도 그거 이제 알기 때문에 좀 이제 약간의 이제 장고를 이제 하고 있고, 저도 이렇게 불편하고 상대의 이 포도 지금 불편해요. 저는 이제 그 차가 이렇게 내려가 가지고 이거 잡는 전략을 좀 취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난하게 그냥 이렇게 희생을 시키네요. 잡으면은 이거 먹겠다. 아, 당장 이렇게 돌진해서 이렇게 먹네요. 그럼 지금 여기서는 일단은 이렇게 장군을 먼저 쳐야 되죠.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마루 가서 이렇게 받을 때 이제는 이렇게 먹으면은 크게 이렇게 무리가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이렇게 하고 이거 취하면은 먹겠죠, 차로. 그때 이렇게 돌아서고요. 이렇게 말을 달라 그러면 이렇게 포로 지키면 되겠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고등마, 저런 식으로 이렇게 충분히 둘 수가 있죠. 수도. 아, 행마를 좀 불편하게 만드네요, 상대도. 그러네요. 자, 그냥 이렇게 복잡하니까 이거 상취하고 간결하게 갈게요. 진행할게요. 나중에 이렇게 상이 빠져서 이게 공격하는 맛도 좀 안 좋아요. 이러면은 이제 포가 이제 귀환하고 여기 이제 장군 치는 맛도 이제 좀 보고요.
아니면 지금 당장 이렇게 면자리를 가도 참 좋아요. 장기가. 상대가 이 구단 중에서도 이게 상당한 승률을 이렇게 자랑하죠. 굉장한 고수를 만났어요. 아, 이런 식으로 이러면은 이렇게 장군 치고 상대가 좀 약간 실수가 나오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요. 이런 또 이렇게 장군 치면은 아니 이렇게 차를 이렇게 또 쫓죠. 그러면은 도망가야죠, 차가. 그렇죠. 이렇게 나가고 이제 뭐 이렇게 상이 나가던가 마가 나가던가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겠죠. 하는. 지금은 괜찮은 것 같네요. 하니. 아까 이렇게 중요한 장면이었는데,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상이 나가면 좋죠. 장치는 맛도 좋고 이거 긴상 떠서 포 누리는 수도 좋고, 이렇게 포를 달라고 그러면은 이게 앞으로 와서 이제 방어를 하겠다 그런 뜻이죠, 상대는. 자, 일단은 이렇게 포를 한번 이렇게 노려보고요. 이게 마가 이런 자리에 오는 게 좀 신경 쓰이니까. 그렇죠. 이렇게 오겠죠. 지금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대응을 하면은 이게 차후에 이게 맛이 좀 안 좋아요. 이렇게 오는 수가. 이 병을 이렇게 당겨 가지고 이렇게 대응을 할게요, 저는. 아, 이런 자리. 그래, 이거 충분히 둘 수가 있죠. 이게 당장 이렇게 차가 이렇게 달라고 하고 싶은데 이게 마가 이렇게 나오는 수가 있어요. 그 가일수 하는 게 있어 가지고 잘 안 되고 그거는. 자, 병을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모아서 대응을 할게요, 저는. 지금은 이게 성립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말을 취하고 이렇게 포 잡자는 수가 그 상대도 그걸 이제 알고 이런 식으로 이제 대응이 나왔고요. 지금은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한번 쫓으면은 만약에 이 자리 오면은 이거 취하고 갈게요. 이게 수가 이렇게 좀 성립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 자리 오면은 분명히 여기 오겠죠? 아, 그쪽으로 빠진다. 이렇게 예상을 못했네요. 좋은 수로 이거 보입니다, 지금. 자, 이렇게 상이 걸렸으니까 다시 빠진다. 이 자리. 자, 이렇게 빠져서 그냥 간결하게 대응할게요. 이제는 차가 일로 빠져서 조를 이렇게 노리는 수가 성립이 되죠. 그래요. 아주 이렇게 내용이 좋죠. 장기가. 말 그대로 이 진검승부네요. 혹시 이렇게 구단에 올라서니까 이 무림의 강호의 무림 고수들이 아주 즐비하죠. 상대도 이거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이 수를 이렇게 보고 이렇게 옆으로 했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달라고 했을 때 이렇게 올라서겠죠? 이거 달라고 하면 이렇게 마루 지키나요? 지금 장면에서는 자, 이렇게 마가 또 이렇게 진출을 해가지고 좀 활동을 할 필요가 있죠. 지금은 이런 자리에 왔다가 이제 포를 노리는 전략 한번 취해 볼게요. 아, 차가 이제 대차를 하겠다 그런 뜻이죠. 상대는 지금 이제 간다, 이렇게 대차를 한다, 이렇게 포를 이렇게 노린다. 그러면 이게 포가 갈 자리가 없어 보여요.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간다. 아, 미리. 하하, 그러네요. 그러면은 이게 또 성립이 되네요. 이렇게 만약에 포를 노리면 이렇게 넘잖아요. 이게 포가 말을 취하면서 이게 차도 이게 걸려요. 그죠? 그 수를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냥 이렇게 가만히 먹으면 아무것도 아니구나. 아, 참. 뭘 보는 거야, 지금. 아, 제 수읽기 미스였어요. 일단은 이렇게 조를 걸고 이게 탐색전 한번 해보죠. 아, 참. 하하. 그러게요. 지금 빠지면은 이게 농후합니다. 이게 포가 돌아갈 확률이. 이 자리에 와서 이게 좀 약해 보이니까. 그렇죠. 이제 뭐 포가 돌아가겠죠? 포가 이렇게 돌아가든 말든 좀 이렇게 약해요. 그죠? 이렇게 차를 달라고 이렇게 하면서 공격을 이렇게 노려볼 수도 있고요. 지금은. 자, 마가 이렇게 진출을 해서 이렇게 한번 노려볼게요.
차가 걸렸으니까. 아, 간결하게 이렇게 취하고 가네요. 이게 불편하다 그거죠. 이제 양포와 양마 싸움인데 이 싸움은 많이 유리하죠. 자, 일단은 이렇게 병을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천천히 대응을 할게요. 지금은 이렇게 귀상 나가서 이렇게 말을 쫓는 수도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반격이 들어오겠죠. 자, 한번 가봅시다. 그래도 차가 먼저 이 자리 한번 가볼까요? 이렇게 못 들어오게 장군 못 치게 방해하나요? 방해하겠죠. 아, 이런 식으로 이 자리 이제 들어오지 말라 그런 뜻이죠. 상대는. 이러면 이렇게 차가 길게, 그러면 반대쪽으로 가서 이렇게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상대가 이렇게 크게 무리를 안 하고 잘 두십니다. 무리 안 하면서 그 수읽기로 이렇게 풀어가는 그런 장기예요. 지금은 이렇게 수가 이렇게 났어요. 이러면서 이렇게 장군이 되잖아요. 차가 걸리죠. 차가 일로 올 수밖에 없을 때 장군의 이렇게 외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것 같네요. 상대분 기풍이 상당히 이렇게 견고한 기풍이에요. 자, 이렇게 이런 기풍 이렇게 많이 배워 두시면은 좋아요. 자, 이거는 뭐 취할 수밖에 없고요. 이러면은 차가, 포가 이제 차를 취하고 그래요. 예, 수고했습니다. 자, 중요한 판이니까 복귀 한번 해볼게요. 자, 초반에는 이렇게 쌍방간에 이렇게 무난하게 흘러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면포가 이렇게 넘었는데 이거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연구한 수죠. 이제 쌍방간에 여기까지는 뭐 크게 실수가 없었어요. 자, 상사대 하는 것도 이게 좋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대차하고, 포가 이제 넘고, 만약에 한 번 더 찌르면은 이게 씌우죠. 안 되는 수고요. 자, 이렇게 넘어서고 돌아갔을 때 이제 여기서 이제 됐을 때, 자, 차가 이렇게 올라서는 수 이거 좋죠. 오고 여기 이제 전투를 한번 벌였어요. 자, 먹고 먹고, 자, 이렇게 모으고, 상대가 이제 졸병대 하고 귀상이 여기 이제 오는 게 싫은 거예요, 상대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안 했고요. 시청자 수, 예, 화면에 지금 내 화면은 이렇게 나타나는데 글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이 이렇게 볼 때는 안 나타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상대가 여기 와서 이렇게 포 달라는 수 이게 좋았죠. 자, 취할 때, 자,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면이 좀 허술하죠. 자, 다시 돌아가고, 자, 여기서가 이제 이게 하이라이트인데, 자, 제가 이렇게 잡을 때 이렇게 먹고 이제 다리를 끊었어요. 이게 참 이게 중요한 장면이죠. 자, 기세상 이렇게 차가 와서 이걸 지켰습니다. 여기 포를. 제가 이렇게 만약에 포를 잡으면 당장 이게 안 좋아요. 이게 무사라서. 그래서 이렇게 마가 빠져서 이렇게 차단을 했습니다. 상대도 이쪽으로 와서 그냥 간명하게 뒀는데 이게 좀 잘못된 수가 아닌가 그런 식으로 이렇게 판단이 돼요. 지금 제가 여기서는 이렇게 차장 이렇게 치고 이렇게 먹는 게 참 좋았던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만약에 그냥 이렇게 잡으면은 차가 이거 먹고 장군에 이게 차가 그냥 떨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장군을 쳤고요. 이렇게 해놓고 먹을 때, 자, 이제 마가 걸렸는데 이게 굉장히 껄끄럽죠. 그래서 이렇게 상을 취하고 이제 죽은 장면이고요. 잘 둔 것 같아요. 포가 이제 다시 넘어서고 <clears throat> 장군 치고, 자, 이제 차를 쫓고요. 장군 치고 이제 상이 나갔어요. 아, 예, 그랬어요. 예, 잘 뒀습니다. 예, 잘 두셨네요.
자, 이제 마가 이제 들어섰을 때, 예, 저도 덕분에 이렇게 많은 공부했네요. 이렇게 긴상 뜨고요. 포 걸렸을 때 가고 이렇게 모으고 <clears throat> 다시 이제 돌아갔는데 다시 모으고요. 여기 왔을 때 제가 이제 수읽기 착각을 이제 좀 한 게 있었어요. 여기서 이제 상이 이제 오고 쫓고 이제 마가 나가고 지금 이 장면이죠. 자, 이렇게 왔을 때 저는 이렇게, 자, 여기서요. 저는 이게 가능했다고 봤어요. 네, 이제 순간적으로 이제 착각을 한 게, 이제 마가 이렇게 왔을 때 이제 포가 이제 돌아가겠죠. 저는 이 생각을 했어요. 만약에 이제 이걸 취하면은 이게 어떻게 되나. 이제 저는 이렇게 포가 이제 돌아가면은 이게 장군의 이제 마무리가 되지 않나 이런 이제 착각을 했어요. 근데 이렇게 취하면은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먹어주면은 이게 아무것도 아무 수도 안 나죠. 예. 이게 차길이니까 내가 이제 좀 착각을 했고요. 오히려 이게 내 차가 이게 죽어요. 자, 저만의 이렇게 수읽기 착각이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대국이 이제 진행이 된 것 같네요. 자, 이 판 이제 복귀 여기까지 할게요.